책만 읽고 싶어하는 아이. 책만 읽고 싶은 아이. 옛날에 책만 읽고 싶어하는 여자아이가 살았대. 여자아이는 바람 부는 높은 언덕 위의 오두막집에 살았어. 그리고 그곳을 아주 좋아했대. 근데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었어. 오두막집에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거든. 어둑어둑해지는 저녁이 되면 책을 읽을 수가 없었어. 눈이 아프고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았거든. 여자아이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풍차를 들여놓기로 했단다. 여자아이는 바람이 부는 언덕 위에 풍차를 세웠어. 그리고 전기를 오두막집으로 끌어들였지. 이젠 아무 걱정 없게 되었어. 윙윙윙 바람이 불면 윙윙윙 풍차가 돌아가고 윙윙윙 전기가 들어와. 언덕 위 오두막집 창문이 환하게 밝혀졌지. 여자아이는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어. 한 권, 두 권, 세 권, 네 권. 책을 다 읽고 나선 도서관에서 또 빌려왔지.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어. 스위치를 켰는데도 불이 들어오지 않는 거야. 어머나, 웬일이지? 여자아이는 밖으로 나가보았어. 풍차가 돌아가지 않는 거야. 나뭇잎 하나 움직이지 않았어. 어, 바람이 안 불잖아. 여자아이가 외쳤어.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 바람을 불고 싶은 마음이 없었나 봐. 바람이 어디로 가버렸지? 분명 어딘가 있을 거야. 여자아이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바람을 찾기 시작했다. 숲속에도 바람이 없어. 강에도 바람이 없어. 다락방에도 없네. 정말 아무 데도 없어. 하지만 분명 어딘가엔 있을 거야. 좀 더 멀리 가봐야지. 여자아이는 생각했어. 여자아이는 샌드위치를 싸서 가방에 넣었지. 그리고 문을 잠근 다음 열쇠를 숨기고선 길을 떠났단다. 가장 먼저 남쪽으로 갔어. 남쪽은 마파람을 찾고 싶었거든. 하지만 아무리 가봐도 잠잠하기만 했어. 그러면 서쪽에 환히 바람을 찾으면 되지 뭐. 여자아이는 이렇게 생각하고 서쪽으로 걸어갔어.
하지만 서쪽도 바람 한 점 없이 조용하기만 했어. 동쪽에 있는 샛바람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다행일 텐데. 여자아이는 이렇게 말하고 동쪽으로 발길을 돌렸어. 하지만 동쪽도 바람 한 점이 없고 고요하기는 마찬가지였어. 아이, 일 어쩌지? 이제 북쪽의 댄바람만 남았네. 여자아이가 말했어. 이번엔 꼭 찾아야 돼. 여자아이는 북쪽으로 총총총 걸어갔어. 하지만 아무 소용없었어. 북쪽도 지죽기는 조용하고 잠잠하긴 마찬가지였거든. 이제 어쩌지? 좋은 수가 없을까? 집에 돌아가서 천천히 생각을 해봐야지. 여자아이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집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갔지. 도대체 바람이 어디에 있는 거야? 여자아이는 걸어가면서 말했어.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지? 갑자기 멀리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어. 탕탕탕 퉁탕탕 시끄러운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려왔어. 무슨 일이 일어났나 봐요. 여자아이는 소리 나는 쪽으로 성큼성큼 걸어갔어. 이제는 너무 시끄러워서 손으로 귀를 막아야 돼. 그래도 여자아이는 소리 나는 쪽으로 계속 걸어갔단다. 저 길을 돌아가면 뭔가 보일 거야. 공중전화 부스네. 그런데 공중전화 부스가 막 들썩들썩 거리고 있었어. 엄청나게 시끄러운 소리가 공중전화 부스 안에서 들려나서. 세상에 무슨 말을 저렇게 시끄럽게 하지? 여자아이가 공중전화 부스 문을 열어줬어. 그 순간 여자아이는 하늘로 높이 치솟았어. 하고는 이쪽 저쪽으로 밟고 날렸지. 아, 엄청난 바람이다. 여자아이가 소리쳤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응, 우리가 부는 거야. 댄 바람이 헉헉거리며 말했어요. 우리가 어디로 전화를 걸겠어? 센 바람이 씩씩거리며 말했어요. 휴, 영원히 갇히게 된 줄 알았네. 하니 바람이 힝힝거리며 말했어. 우리들을 풀어줘서 너무 고마워. 맞바람이 싱싱거리며 말했어.
어느새 바다들이 너무 신이 나서 휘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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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윙 윙 싱싱싱 쌩쌩쌩 아주 아주 세차게 불었어. 여자아이는 한 마른 나뭇잎처럼 멀리 멀리 날아가 지구를 한 바퀴 휘잉 돌았어. 아니, 이게 고맙다는 인사였니? 여자아이는 화가 나서 미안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래. 뱀바람이 우렁차게 말했어요. 집으로 데려다줘. 하지만 먼저 도서관에 가고 싶어. 여자아이가 소리쳤어. 분부대로 하겠나이다. 뱀바람이 푸푸푸푸 바람을 뿜으며 말했어. 어느 여자는 도서관 앞에 도착했어. 여기서 기다려. 여기는 여자아이는 이렇게 말하고 도서관을 들어갔어. 여자아이는 곧 책을 한아름 끼고 나왔지. 이젠 집에 데려다 줘. 여자아이가 씩씩하게 말했어. 흰이 바람이 신이 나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러고는 여자아이를 데리고 높이 높이 날아올랐단다. 벌써 집 앞이야. 오두막집도 언덕 위에 그대로 있고 열쇠도 그대로 있어. 풍차도 다시 멋있게 돌아가네. 높은 언덕 위에 오두막집에 다시 불이 밝혀지고 여자아이는 예전처럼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대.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지금까지도 읽고 있대. 이 세상에 읽을 책이 남아있는 동안은 바람이 세게 계속 불어주겠다고 약속했거든. 끝.